오늘도 화이팅! 왜냐하면 칼의 길이가 있잖아요. 칼의 길이에서 우리가 때리는 부위는 이 정도만 때리면 되는 거야. 근데 대부분 어, 얼마큼 들어가요, 우리가? 여기까지 들어가요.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 그 동작을 연습만 하는 거예요. 내가 얼마큼, 얼마큼만 뛰면 되는지 그걸 한번 생각하면서 머리치기 한번 해보자고요. 그래서 칼 맞추고 움직이고 다시 대신 여기가 막 들어가지 말고 칼끝이 요 안에서 점프하는 식으로 연습하는 거예요. 칼끝으로 머리만 딱 치고 나가는 그런 동작의 머리치기. 자, 머리치기 사 회. 자, 그렇게 해서 한 번 더 할 건데, 이제 자꾸 이제 우리가 빨리 칠 수 있는 방법을 조금씩 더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게 정답이다, 이게 정답이다 아니에요. 그냥 이런 무기도 있고 저런 무기도 있고 이런 무기도 있는 거예요. 거기서 내가 사용할 게 뭐냐를 선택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다시 칼끝을 맞추고 뛰면 어느 동작을 해야지 내가 빨리 좀 칠 수 있을까? 페이스북에서 봤지만은 강묘훈이? 강묘훈, 네, 게임 봤잖아요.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 그게 뭐예요? 움직이니까. 딱 움직이죠. 딱 여기서 빨리 끝내버린다는 거예요. 짧게라도. 그러니까 그런 연습인 거예요. 우리도 딱 들어오면 내 머리가 되면 뛰면 바로 짧게라도 딱 뛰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 상대방보다 내가 멀리 뛰지도 않으면서도 좀 더 효율적인 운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이번에는 같이 머리를 치는 방법이 비슷한 거죠. 칼끝에서 누가 빨리 치나. 자, 칼머리를 생각하고요. 자, 이렇게 떨어지세요. 자, 떨어지고 다시 한번. 자, 그래서 보면 우리가 여기서 불필요한 동작이 뭐예요? 이렇게 치면. 접어서 치는 거예요. 접어서 그렇지. 선생님한테는 혼날 테지만 <laughs> 이게 이게 치면 늦어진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칼끝을 여기를 바로 보고 찔러버린 거야. 그런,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다시.
자, 우리가 이제 손목을 치려고 그러니까 들어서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 왜? 강하게 치기 위해서. 머리치기도 마찬가지죠. 방금 했던 동작 여기서 이 임팩트가. 자, 손목도 중간에 그냥 날아가서 찍는다는 임팩트, 이거로 꺾어지는 힘. 우와! 안 차는데?
발을 먼저 보내.
<laughs> 그래서 연습을 짧게 짧게 움직이는 연습으로, 찍어가는 연습으로, 이런 식의 기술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네, 자, 짧고 짧게. 중단, 모양새, 모양새, 삼각형.
그 오른발이 아까 언니 얘기한 것처럼 오른발이 왔잖아. 근데 얘가 완전히 붙어있으면 그 다음에 뛰어.
중단이면 여기, 중단이면 여기.
그러니까 와서 바로 뛰어야 돼.
삼각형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살짝 살짝만 갔다가 바로 뛰는데 힘을 줘갖고 얘가 붙어있으면 그 다음에 알겠습니다.
그래서 손목 치면 삼각형. 반대로 뭐, 뭐, 머리를 치면 반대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손목 치면 우선적으로 손목 치면 이런 식으로.
언니 딴 데로 갔네.
그런 식으로 가볍게 가시는 거예요. 이거를 대부분 어떻게 쳐버리려고 해요. 쳐버리지 말고 상대방의 중단에서 흘려보내듯이 이런 식으로 손목 치면 네, 받아머리, 쳐머리.
화면이 달라져.
음, 보시면 돼요. 자, 보세요. 대부분 하나 있다가 쳐주세요. 쳐버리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쳐버리려고 하는데 그냥 중단인 상태에서 아까 삼각형 모양 만들었잖아요. 치세요. 삼각형으로. 그냥 옆으로만 이렇게 이렇게만 해도 안 맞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안 맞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내가 빨리 하겠다 생각하면 쳐버린단 말이에요. 그러지 마시고 딱 치면 빠르게 그냥 스쳐가는 스쳐. 그러니까 큰, 큰 힘이 필요 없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은 큰 힘을 지금 이용한다고요. 여기서 네, 삼각형 스쳐서 하는 거예요. 스쳐서. 빨리 치세요. 이해되시나요? 네. 다시 한번 할게요. 네. 이건 반대로 할게요. 반대로. 반대로. 똑같은 기술이죠. 머리를 치니까 머리를 치고. 그럼 이 기술을 해서 이용하는 거예요. 자, 이 기술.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 동작이 조금 더 빨라요. 빠르니까. 자, 가장 많이 이, 이 기술을 쓰는 사람이죠. <laughs> 해보시죠.
그러니까 어느, 어느 정도의 타이밍이 돼야 되는지가 연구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앞으로 나가서 치는 게 좋은지 약간 뒤로 발이 넓어서 치는 게 좋은지, 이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다시 한번 힘들더라도 파이팅! 아! 왜, 왜 그러냐면, 자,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치죠? 그럼 이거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만 한단 말이에요.
감사합니다.
그게 아니라 아까 삼각형의 모양이죠.
아가 가봐야겠다.
삼각형. 돌아와야 돼요. 얘를 더, 더 돌아와야 돼요. 근데 이거 치고 계속 치니까 이걸 잡아온단 말이에요. 그냥 똑바로 오기 때문에. 옆으로 삼각형의 형태. 상대방이 버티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버티고 안 뜨고 이제 떠야 되니까 그래서 뜨는 거예요.
잘 맞았어.
뜰 때 가서 치는 것이냐, 아니면 쳐버려. 이렇게 다 뜬 다음에 가서 치는 것이냐, 이거를 빨리 좀 선택을 해야 돼요.
이게 여기까지 와서 넘어가야 돼.
어중간한 거리가 되니까 같이 이렇게 맞물려 버려요. 그러니까 선택을 조금 더 빠르게 이런 선택 하시고, 자, 돌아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또 하나는 전체적인 이 큰 사람, 키 큰 사람들은 안, 안 쓰는데 가서 요번에 한번 머리 치면 자연스럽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동작이 빠르더라고요. 애들이 보니까 딱 쓴 상태에서 어우!
안 아픈데요?
소리합니다. 그래갖고 항상 치는 동작 받아서 바로 돌리고 바로 돌리고. 그래서 이 몸이 몸이 정면에서 치진 않아요. 그러니까 사십오 도로 빡 나가서 치는 동작. 머리 치면 예, 받은 다음에 돌려서 치세요. 대부분 이게 어, 어, 왜 치냐면 머리 치고 나가보죠. 이렇게 나가는 사람은 못 치더라고요. 이렇게 나가는 사람은 어떻게 쳐야 돼요? 내가 같이 물러나줘야 돼요. 그래서 치면 낮게 나가세요. 같이 같은 방향으로 맞춰줘야 되고, 대부분 어떻게 되냐면 딱 멈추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딱 쳤을 때 멈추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때는 제자리에서 치고 딱 치면 딱, 딱.
다 했어요?
어, 제자리에서 약간의 사이드 나와요. 그러니까 선택을 해줘야 돼요. 이 사람이 앞으로 쭉 나가는 때는 나도 같이 좀 움직여주고, 제자리에서 멈출 때는 어, 받아서 바로 치고, 이런 식의 운동. 운동을 몇 년 했죠?
일 년 됐습니다. 일 년.
이거 복수한 거 아니에요?
몇 년, 몇 년?
저 십삼 년 됐습니다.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자, 이렇게 하면서 십삼 년 전부터 지금까지의 기술 다 알고 있어요?
허리는 뭐야?
네. 다 알고 있나요?
몸이 기억합니다.
몸 기억해? <laughs> 저도 삼십 년 정도 했는데 다 기억을 못해요, 다시. 그게 뭐가 내 몸속에 들어있는지 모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되는 게, 검도는 이, 이 머리치기만 기술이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머리도 있고 저런 머리도 있고 이런 머리도 있다.
머리에서 막으라고, 머리에서. 일단 기다려.
다 아셔야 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해서 그 중에 가장 좋은 거, 나한테 맞는 거, 요거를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어, 지금 너는 칼을 앞으로 뻗어갖고 이렇게 막 거든?
그래서 내 스타일이 무엇인지 만들어가는 게 좋다.
여기, 여기서 막으라고, 여기서.
근데 여러분들이 어, 대부분 어떻게 되냐면 선생님들이 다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넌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뭐 해서 안 돼. 그럼 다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런 거는 이제 좀 잊어버리시고, 내 칼을 만드는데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죠. 기본에 충실한 운동을 해라.
여기다가 막으라고. 가까이서 하면 거의 일 센티미터.
그래서 막 모든 운동을 하시고 해서 얘기해도 항상 기본기는 갖추고 연습하시는 게 좋고. 자, 하면서 우리가 방금 했던 동작들은 대부분 어, 빼서 돌려서 하는 동작이에요.
근데 저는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막는 거야. 칼이 오기 전에 막아놓는 거야.
그래서 지금 동작은 찌름인데 내가 가장 많이 느낀 게 요즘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받아치려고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찌름을 과감하게 방금 했던 동작이잖아요, 우리. 여기에서 어떻게? 어디를 쳐? 그래서 바로 뻗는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의 연습이에요. 마찬가지로 좀 더 과감해야 됩니다. 상대방이 들어오지 못해요. 그래서 상대방 머리를 보고 바로 과감하게 찌르는 거예요. 내 손이 이렇게 미끄러질 수밖에 없어요. 과감하게 찔러야 되니까. 정확히 찌르면 그렇게 큰 충격은 있진 않아요. 근데 우리가 어디서 보게 막 이렇게 하면 다치는 거예요.
내 머리 칠게.
그리고 확 찔렀어.
친다.
그럼 뭐라 할 것 같아요?
어, 죄송합니다.
복수할 거야. <laughs> 복수할 거야. 그러면 호명도 풀리고, 아, 잠깐 쉬겠다 이렇게.
간다.
그래서 찌름은 좀 더 과감해져야 된다.
진짜 간다.
머리도 다 마찬가지지만 찌름은 좀 더 과감하게 찌르고 빨리 뽑아줘야 된다.
뻥 때렸지? 아니에요.
예, 예.
자, 한손 찌름 해볼게요.
너 한 번 더 해.
그렇게 점프해서 들어오면 안 돼요. 아니, 들어온다니까. 멈추는 거라니까. 멈춰야 돼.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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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고 찌르는 거야. 이게 아니라니까. 찌르고 딱 하고 끝나야 되는 거 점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니, 끝났어.
끝났어.
되게 뭐 자, 그 다음에 잘 안 치는데 머리 기술, 머리 손목 기술이 좋아요, 사실. 조금 막으면 돼요. 막으면 이 동작 막으세요. 그래서 이 동작이 굉장히 빨라지면 좋은데 잘 안 하시는 거예요.
내가 스펑을 치기 전에.
왜? 나는 깨끗하게 쳐야 되니까. 막으시죠? 이것밖에 안 하잖아요. 이기기 위한 기술은 이기는 게 좋잖아요. 일단. 자, 머리 손목.
어, 승우 잘하는 건데 이거?
손목 칠까봐요. 자, 우선 기본적인 동작은 이거예요. 구분 동작을 하자면 머리를 뻗어서
근데
그 다음에 당기고 요 각이 있잖아요.
어쨌든 여기까지 오는 걸 기다리라는 거잖아.
요 각. 요 각, 요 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뭐 기다리는 게 아니지.
자, 머리를 뻗어서 요 각이 이렇게 돌아서 돌아가.
머리가 내 앞에.
근데 이거보다 더 빨리 치는 건 잡아 당겨주는 거예요.
이 앞에서 막지 말래잖아.
잡아 당겨주는 거예요.
아까 앞에서 막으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른발, 왼발을 구분하셔야 돼요.
아, 아니 너는 뭐라고 했다. 칼을 이렇게 내 머리를 막, 막으면서 가는 거야.
이 사람이 아프지 내가 아프지 않죠. <laughs> 자,
어, 진짜 아파.
와!
그렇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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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